오늘은 정말 잘해줘야 되겠네, 언니.
응?
오늘은 정말 잘해줘야겠어.
아, 괜찮아. 이제 그냥, 그냥 너가 머리 해줬다는 것만으로 그냥 다 그냥 내가 이제 의, 아니, 미용실 테이블에 가서 불안해서 앉아있을 수가 없으니까.
만족할 거야? 응.
<laughs> 서울 사람들. 서울, 아유, 또 어, 어떻게 할까?
응, 잘못, 잘못 골라갔었겠지.
오, 내가 오죽하면 아까 그런 사진도 보여줬겠냐, 아까 그거. 응? 보여줄 수 있는 눈치를 채야 되잖아, 그치?
응.
내가 이 머리 보여주지, 이런 머리, 이거를 이렇게. 그리고 어디까지 말하는지 다 보이잖아.
어, 누구세요? <laughs> 삼 년 전 사진인가요? 어, 이쁘네요.
삼 년 전.
육 개월 됐어?
이거 아니지, 칠 개월, 팔 개월 된 거다.
음. 지금 몇 년 만에 온 거야, 그러면?
여기 너한테?
응.
지금 삼 년 만에 온 거지.
아, 진짜 삼 년 됐어?
응. 십칠 년, 십칠 년 십일월에 갔으니까
삼 년, 오, 진짜 빠르다.
팔.
그냥 편하게 있어.
내가 너무 어색했나? <laughs> 야, 촬영하니까 긴장이 됐나 봐. 봐봐, 언니 머리 얼마나 이렇게 납작한가.
<laughs> 언니, 언니.
뿌리가, 어.
이거 몇 개월 됐어? 머리 한 지?
이거 지금 팔 개월?
팔 개월? 응. 근데 뭐, 왜 여기까지 또 왔어?
아, 우리 원장님 손길을 받아서 예뻐지고 싶어서.
아, 진짜? 왜 마음에 안 들었어, 그때는?
어, 뿌리, 지금 뿌리가 너무 안 살고 머리 볼륨감도 없고 얼굴에 생기가 없어서 다시 찾아오게 됐지.
응, 응, 응. 그때 거기서는 뭐, 이렇게 뿌리 같은 거 안 살려주고 막 그랬어?
뿌리 안 살려주고 머리 끝만 웨이브를, 웨이브도 이제 너무 풀어지게 한 듯 안 한 듯 그냥 그런 느낌만 주고.
응, 응, 응. 근데 거의 다 그렇게 해주셨어?
네 군데에서 다 그랬지. <laughs>
아, 그래서 여기까지 의정부 촌에까지 왔구나?
아, 두 시간 걸렸네. <laughs>
알았어. 오늘 예쁘게 해보자.
아,
염색도 하고, 그러면 파마도 하고, 음, 그렇게 해줄게. 여기는 그러면은 볼륨, 여기 위는 볼륨 좀 살려주고, 어, 언니가 얼굴이 좀 작고 두상도 작고 하니까 컬은 이 정도까지 걸어줘야 돼.
음.
그지?
아우, good, good. 내가 원하는 자리, 원하는 자리.
어, 야,
아, 역시 너무 잘 알아, 내 머리를.
어,
<laughs>
여기까지 걸어주고, 뿌리 살려주고, 염색은 너무 튀지 않게, 음, 분위기 있게 해줄게요.
음. 아, thank you. 역시 내가 이 말을 듣고 싶어서 왔으니까.
네.
<laughs>
고마워요. 네. 시작할게요.
네. 초상권 없어요.
지금 염색을 먼저 하고 있고요. 염색을 십 번.
따뜻한 계열로 십 번 정도의 밝기로 염색하고 있어요. 염색하고 영양하고 그 다음에 이제 디지털 펌 하실 거예요. 열펌으로. 네, 하시고 언니는 여기 고객님은 얼굴이 작기 때문에 뿌리 볼륨을 좀 살려주셔야 되고 컬감도 광대 쪽에서부터 컬을 거실 거고요. 염색 끝나고 영양하고 약 바르고 그 다음에 세팅 와인, 디지털 winding 하실 거예요.
노력을 하면서 아, 나 아파서 걸으면서 아, 지금 몸살 가져왔다 그러놓고 아프면
우리 시어머니도 나한테 좀 늦게 퇴근하고.
가끔은 그렇게 해도 되는데 어, 아픈데도 참아서
나는 퇴근하면 그러면 시어머니 신발 징글징글 밟으면서 가지.
어, 우리 집에 그러면 일부러 좀 늦게 가시지. 아, 일이 뭐가.
<laughs> 제가 지금, 어, 지금 잠깐 다시 한번 볼게요. 염색이 끝나고 지금 너무 제가 반가운 마음에 모발 진단을 살짝 잘못했어요. 과거에 매니큐어 하신 거를 제가 깜빡 놓쳤어요.
아, 그러니까 상담을, 그지?
그래서 네, 너무 반가워가지고 <laughs> 상담을 어, 어, 너무 얼렁뚱땅했나 봐요.
어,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어, 아니야, 아니야. 나는 그래도 지금 행복해. 너무 행복해.
<laughs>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처음에 머리 시작하실 때 정확하게 상담하셔가지고요. 실수 없기를 바라고요. 지금 파마 하셨잖아요. 아니, 염색을 하셨잖아요. 십 번 염색을 하셨어요. 근데 그 전에 매니, 어, 팔 개월 전에 파마를 하셨고요. 염색은 안 하셨고 매니큐어를 하셨대요. 약간 붉은기 있는 매니큐어를. 그래서 제가 이제 상담을 정확하게 지금 못하고 하는 바람에 지금 붉은기 있는 매니큐어가 지금 많이 남아있죠. 매니큐어를 하신 다음에는 어, 염색보다는 펌을 먼저 하시는 게 좋아요. 펌을 하면 이 매니큐어기가 빠져가지고, 음, 그 붉은기가 많이 빠지거든요. 그 다음에 나중에 염색을 하시는 게 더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왕 이렇게 된 거 염색하고 지금 이제, 어, 열펌에 약을 바르면 이 이제 그 어두운 게 좀 빠져요. 그래서 비슷하게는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다시 이제 열펌으로 시작을 해볼게요. 지금 염색하고 열펌 전처리제 하고 열펌약 바르고 연화하고 나온 상태이시고요. 지금 고객님이 과거에 매니큐어를 한 거를 지금 캐치를 못했어요. 지금 이제 너무 오랜만에 오셔서 너무 반가운 마음에 내가 모발 진단을 잘 못해가지고 그냥, 어, 매니큐어 하신 부분을 과거를 묻지 않고 지금 했, 했기 때문에 지금 약간 크레임이 걸렸네요. 그래서 뿌리 부분이 좀 밝게 나왔어요. 이럴 때는 이제 펌 하시고 위쪽을 어쩔 수 없이 아래쪽이 밝, 탈색을 안 하시기 때문에 밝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뿌리 쪽을, 어, 살짝 다운 시켜줘야 돼. 아래쪽과 비슷한 컬러로 열, 이제 펌하고서 다운 시켜줄 거고, 지금 디지털 펌은 십사 호, 십, 십육 호로 할 거고 온도는 백 도하고 백십 도로 할 거예요. 그리고 컬은 삼분의 이 정도 여기까지 걸어줄 거고 뿌리 볼륨을 좀 살릴 거예요. 지금부터 시술하겠습니다. 정말 잘해줘야 되겠네, 언니.
응?
오늘 정말 잘해줘야겠어.
아, 괜찮아. 이제 그냥, 그냥 너가 머리 해줬다는 것만으로 그냥 내가 이제 아니 미용실 테이블에 가서 불안해서 앉아있어.
만족할 거야? <laughs> 응.
<laughs> 서울 사람들. 아유, 그거 어떻게 할까?
응, 잘못, 잘못 골라갔었겠지.
그 내가 오죽하느냐. 아까 그런 사진도 보여줬겠냐. 아까 그거. 응? 보여주면 눈치를 채야 되잖아, 그치?
응.
내가 이 머리 보여주지, 이런 머리, 이거를 이렇게. 그럼 어디까지 말하는지 다 보이잖아.
어, 누구세요? <laughs> 삼 년 전 사진인가요? 어, 이쁘네요.
삼 년 전.
내가 줌을 할 수 있더라고, 쌤.
응?
가까이는 내가 조절할 수 있더라고. 너무 찍어요? 지금 이제 우리가 펌을 하는 이유가 얼굴형을 계란형의 얼굴형으로 만들어주려고 펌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네킹 두상이 아니잖아요. 사람마다 얼굴형이 다 다르죠. 그래서 제일 아름답게 보이는 얼굴형은 계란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펌을 할 때 뿌리 볼륨을 이렇게 안 살려주시면 우리 얼굴형이 동글납작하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힘들어도 이 뿌리 볼륨을 꼭 살려주셔야 되고요. 짧은 머리도 음, 볼륨 빵빵하게 살리는 거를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는 뿌리 볼륨을 더 살려주셔야 되는 게, 언니가 이제 얼굴형이 동그란 얼굴형이기 때문에 계란형으로 보여야지 더 아름다운 얼-, 모습이 돼요. 그래서 뿌리 볼륨을 꼭 살려주셔야 되고, 지금도 뿌리 볼륨을 안 살리는, 안 살리고 펌을 끝쪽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내 얼굴형을 계란형으로 보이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뿌리 볼륨을 꼭 살려주시고, 꼭 가격을 뭐 이, 삼만 원 더 추가해서 받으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고객님한테 이렇게 얘기를 꼭 하셔서 뿌리 볼륨을 살려줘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하시면 고객님들이 다 하셔요. 돈을 추가하셔도. 그러니까 뿌리 볼륨을 이렇게 꼭 살려주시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어려운 거는 아니고 한 십 분, 이십 분 정도 추가해서 시간을 드리시면 되고, 그 시간에 한 뭐 이, 삼만 원 더 추가해서 받으시면 되고, 또 너무 티나고 그러신 분은 안 받을 수도 있겠지만, 네, 그렇게 얘기하셔가지고 뿌리 볼륨을 꼭 살려주시기를 바래요.
집에서는 이렇게까지 안 하잖아.
어.
뿌리는 말려주는 게 좋아.
음.
어. 수분이 있으면 여기 주저앉으니까 말려야지 이렇게 떠요.
어, 거의 뿌리를 말려. 어.
수분이 없어지니까.
음.
어. 조금만. 여기 이렇게.
음,
여기 뒤에서 찍어도 돼요. 앞모습이 조금 보여도 돼요. 아, 좋아졌어요.
여신데.
여신이 되어버렸네, 진짜.
그리고 옷을 입어도 벌써 이, 이 아무리 좋은 옷을 입어도 이 머리가 스타일이 안 되면 맵시가 안 난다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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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 머리가 얼마나 이 역할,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몰라.
응. 어찌됐든 멀리서까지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언니.
부족한데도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laughs> 마음에 드, 들어 하시니까 내가 너무 기분이 좋고.
이제 일부러 시간 내서 와야지. 이제 다른 미용실 가지 말고.
아니, 지금 언니가 이제 마, 마음에 드는 데 많은데, 잘하시는 데 많은데, 언니가 그걸 못 찾았을 뿐이야. 그렇죠.
어.
잘하시는 분도 많은데, 그걸 못 찾으셔가지고, 또 여기까지 삼 년 만에 오시게 됐네요.
음. 머리, 이게 헤어스타일이 잘 선택하는 게.
음.
음. 자연스럽게.
삼 년 전에 언니 모습을 보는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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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 그래. 비록 머리숱이 많이 빠져가지고 오셨지만, <laughs>
응. <laughs> 머리숱이 맞아. 반토막이 났어.
음, 그렇다고 너무 머리숱 많이 빠졌다고 너무 방방 살려놓으면 안 예뻐요.
맞아, 맞아.
네네, 적당히 살려놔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또 이렇게 예쁘게 해드렸습니다. 우리 얼굴형은, 얼굴형이 크지 않기 때문에 너무 많이 살리실 필요 없고, 숱이 좀 이제 전에보다 많이 빠지셔가지고 약간, 어, 중간 정도 숱이 있고, 모발이 매니큐어를 하신 머리였고, 팔 개월 전에 파마를 하신 머리였고, 네. 오늘 디지털하고 볼륨 매직 뿌리 들어갔고 염색했고, 그래서 이렇게 여신머리 S컬로 내일 또 중요한 저 미팅이 있으시다 그래서 <laughs> 예쁘게 해드렸는데 우리 언니가 또 마음에 들어 하셔서 저도 행복합니다. 여러분한테도 부족하지만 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언니 돈 많이 보내주지 마. 네, 이게, 이게.
돈?
어, 많이 보내주지 말고 조금만 보내줘. 조금 많이 보내줘.
많이, 많이 써야지, 많이.
막 이러면서. <laughs> 아니에요.